이홍기였습니다. 군대 전역하고 첫 작품인데 더 성숙된 모습 보여드리고 싶었고 성장하는 저를 보여주고 싶었고 그래서 다니엘로 살면서 너무너무 행복했고요. 너무 너무 좋은 분들 많이 만나가지고 정말 이 작품이 제 인생에서 많이 기억될 것 같습니다. 많이 배우고 많이 얻어가고 가장 좋은 건 다니엘로 살면서 너무 행복했습니다. 그래서 사실 좀 걱정이 됩니다. 이 다니엘 끝나고 한동안 못 나올 것 같아가지고 어려운 시기에도 이렇게 많이 찾아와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저희 할란카운티 다시 꼭 여러분들이랑 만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정말 정말 감사하고 너무너무 행복한 작품이고 꼭 다시 만날 수 있었으면 좋겠고 저희 스태프분들 너무 감사하고 저한테 다니엘을 할 수 있게 해준 저희 병훈 연출님한테도 너무 감사합니다. 이렇게 안 울 줄 몰랐는데요. <laughs> 애착이 너무 많아가지고요. 진심으로 감사했습니다.
네. 이길 수 없는 싸움에 지쳐버린 우리 세상에 버려져 억울한 인생을 살아가 내일을 기다려 싸워가
차별이 없는 억울함 없는 자유롭게.